오늘의 주제는 최저임금. 내년 최저임금이 십육 점 사 퍼센트 인상된 칠천오백삼십 원으로 결정이 됐죠. 여기에 대해서 정치권도 반응이 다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추미애 대표는 소득혁명을 향한 획기적 사건이다, 이런 논평을 냈고요. 자유한국당의 정우택 원내대표는 무대책 포퓰리즘이다, 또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최저임금 칠천오백삼십 원. 여러분 전화로는 지역번호 공이 하시고요. 이공육일 팔오팔사 번부터 팔오팔칠 번까지 넉대의 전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의 표창원 의원, 자유한국당의 백승주 의원 오늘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먼저 표창원 의원부터.
네, 어, 네, 잘 됐죠.
잘 됐습니까?
잘 됐고 특히 최저임금위원회 참가해 주신 사용자 대표, 노동자 대표, 공익 대표분들의 그 노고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물론 각자가 다 불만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려도 있으시고요. 하지만 어쨌든 각 경제 주체들이 서로 입장을 충분히 내놓고 결국은 조금씩 양보하는 합의의 정신으로 도출하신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후에 좀 후속 조치, 어, 좀 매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백승주 의원 어떻게 보세요?
예, 그 어려운, 경제적 어려운 분들에게 인간다운 삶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인건비를 올려주자는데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여기서 비판하는 데는 굉장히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더구나 정치하는 사람들, 정당의 입장에서는 그 최저임금을 받는 분들로부터도 반대하기 힘들고요.
예, 예.
또 이 고용의 어려움을 겪을 거라는 중소기업까지도 정부가 보조금 준다는데 해결책 같이 내나기 좀 반대하고 비판하기가 어렵습니다만, 그러나 대한민국의 경제를 생각할 때 걱정되는 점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예.
어쨌든 이, 이 최저임금을 올림으로써 한 십사조 정도가 이제 기업주들, 중소기업주나 자영업자가 부담해야 되는, 정부가 한 삼조 정도 부담을 합니다. 어, 그런 점에서 이, 어, 자영업자나 중소기업자들이 상당히 그, 어, 엄청난 부담을 하기 때문에 경쟁력이 약화될 것이고, 심지어, 어, 중소기업도 직장 폐쇄라든지 그 집단적인 또 해고 이런 문제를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됐을 땐 전체적인 세수가 축소되고 대한민국 경제 체질이 악화될 것이다. 낙관적 시나리오가 있는 것이 아니라 비관적 시나리오에 대해서, 어, 정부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음.
그런 입장에서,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 특히, 어, 정부가 부담을 해서 중소기업자들에게 삼조 원 정도의 정부 보조금을 지급하겠다는 거, 이것은 국회의 동의를 전제로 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국회의 동의가 아직, 어, 물론 동의를 자신하고 있어서 그렇겠지만, 그때가 동의를 못 받으면 어떡할 거예요, 중소기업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그, 어, 뭐, <clears throat> 그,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인간답게 살겠다는 의지를, 그 철학을 몰라서가 아니라 우리 경제에 상당한 어려움을 주, 주기 때문에 좀 포퓰리즘, 즉 그 어떤 그런 성격이 있는 정책이다. 경제적 문제를 너무 정치공학적으로 푸는 어, 것이 아닌가 이런 의구심을 또 걱정을 하게 됩니다.
경제 문제를 정치공학으로 풀었다.
그렇죠. 이제 저소득에 해당되는 분들하고 또 중소기업을 또 정치, 정부 보조금을 주사니까 그러한, 물론 기본적으로 그렇겠습니까?
음.
정, 정책을 하는 사람들이, 어, 그러나, 어, 너무 정치적으로, 어, 너무 많이 고려해서 그런 정책을 내, 정치적 해법을 내놨다 이렇게 봅니다.
예. 표창원 의원.
네, 우선 그 늘 변화에는 불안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그런 불안에 대한 제기는 어, 환영하고 함께 수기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다만 모든 정당의 대통령 후보들이 지난 대선에서 다 어, 최저임 시급 일만 원은 공약을 했다는 것이죠.
뭐, 목표 시점은 좀 다릅니다만, 예.
어, 시점은 네, 이천이십 년이냐 이십이 년, 이십이 년이냐의 차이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미국 시애틀시에서 최저임금 급격한 인상 실험을 했습니다. 어, 구 불에서 십사 불까지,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 년까지 이십, 어, 십오 불로 올리기로 확정을 했고요.
예.
그러면서 우려했던, 지금 이제 백승주 의원님이 우려하셨던 부분들에 대한 우려가 똑같이 그쪽에서도 제기가 됐었거든요.
나왔죠? 예.
그런데 이제 유씨 버클리에서, 어, 그 이후에 추적 조사를 해봤더니, 어, 전혀 그런 우려는 현실화되지 않았고요. 그, 고용률, 취업률은, 어, 여전히 유지됐고 실업률 삼, 삼 퍼센트 내로 유지가 됐고요. 그리고 모든 그 근로자들의 인, 어, 임금이 인상됨으로 인해서 오히려 선순환효과, 어, 소비의 진작, 내수 진작 효과가 나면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그 수입이 오히려 증대되는 이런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음흠.
그래서 우리도 좀 뭐 시애틀은 작은 하나의 도시이긴 하지만, 어, 국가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선순환 효과를 좀 기대하시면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그, 저는 구미를 지역구로 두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백승주 의원. 네.
그 지역구의 절반 정도는 근로자이고요. 절반 정도는 자영업자들입니다.
음흠.
제가 매주 내려가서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한테 만나고 이야기를 들으면은 뭐 조그만 커피숍이라든지 레스토랑, 식당 운영하는 분들이 이 최저임금 문제에 대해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남의 식구, 그렇게 다른 사람을 고용해서 일할 수가 없다.
네, 네.
자녀하고 부인하고 일할 수밖에 없고 비싼 여러 가지 임대료 문제라든지 하고 나면 진짜 남는 게 없다. 그 선은 어느 정도 보느냐 물으니까 한 육천칠백 원 선에서 칠천 원 선 정도 보더라고요. 원래는 그래서 정부도 그 걱정을 아는 거죠.
음흠.
그런 걱정을 하니까 그 부분에 걱정을 덜기 위해서 뭐 임대제, 임대 계약에 대한 문제도 해결하고 정부가 임금을 보존해주는 이런 정책도 있는데 굉장히 이런 문제에 대한 어, 대책이 제대로 수립해 가야 되겠죠.
예, 예, 예.
숙제인데, 어, 이 전체적으로 우리 일시적으로, 어, 경제 체질을 악화시킬 수 있고, 어, 일자리를 오히려 위축시킬 수 있는 그런 걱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후속 대책으로 중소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지원하는 뭐 여러 가지 정책을 확실히 확 다져놓고 하는 것이 옳았다. 그런 얘기인가요?
이게 카드, 이걸 김동연 오늘 보니까 김동연 부총리를 내놨죠.
뭐 카드 수수료 인하라든지.
카드 수수료 인하, 정부 보조금 지원하고 또 임대 계약제를 좀, 저, 저 임대하자에게 좀 유리하게 만들고 이런 부분들도 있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기술적으로 행정 기술적인 문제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랬을 때 경제 주체들에 대해서 도덕적 해이를 불러올 수 있어요. 고용하는 사람이 정부 보조금에 많이 의존해서 고용을 하는 부분이 있고 또, 어, 고용 저 되는 사람들도 도덕적 해이를 불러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경제 논리는 좀 안 맞는 경제는 경제 논리를 좀 풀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대통령 선거 공약도 있고 했기 때문에 예, 그런 걱정들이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표창원 의원 아까 시애틀 예로 드셨는데 거기도 좀 영세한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에 대해서는 무슨 지원이 있었나요?
네. 네, 일부 지원이 있었던 것으로 지금 보도가 되고 있고요. 확실하게 저희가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은 파악은 못하고 있는데요.
음흠.
어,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획기적인 지원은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오히려 매출이 늘더라, 늘더라.
네네. 네, 결국은 지금도 우리가 보면은 최저시급, 어, 현재 받, 받고 있는 육천 원대, 육천삼백 원대로는, 어, 삼각김밥밖에 못 먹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지금 그 인상안이 내년에 반영되게 되면, 네, 햄버거를 먹을 수가 있게 되고요.
칠천오백삼십 원. 네.
어, 아직까지 냉면은 못 먹, 못 먹는 그런 상태라고 이제 비교가 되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아무래도 소비가 진작되고 소비 수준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하하. 예.
그렇게 됨으로써 자영업자분들도 전부 소비에 의존하는 업종이니까요.
예, 예.
그렇게 됨으로써 자연적으로, 어, 소득 증대 효과가 나고 그런 선순환 효과가 시애틀에서는 확인이 된 것이죠.
음흠. 됐다.
네.
네. 백승주 의원 이렇게 당장 임금으로 나갈 돈은 좀 늘어나겠지만 그만큼 매출도 늘어난다.
그 이 부분
이 점 어떻게 보세요?
그, 그렇습니다. 이 정책이 사실은 성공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그 브라질의 실바라는 대통령이 에, 이, 이, 저 어려운 층에다가 어, 정부 예산을 보조해줘서 그 사람들이 소비를 진작시켜서 그 당시 연평균 한 오 퍼센트 정도 성장했는 케이스가 있어요.
네.
그러나 그 지원이 임금을 보전하는 형태는 아니고요.
예.
엄격하게 어, 그 경제 주체들에게 받는 사람들의 도덕적 해이를 막기 위한 조치들이 있습니다. 조건부 지원제도, 보조금 지원을 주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제도를 했는데 우리도 정부가 임금을 보전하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예.
어, 국회 동의가 필요한 부분이고, 어, 그런, 그것도 하나의 지금 복지 예산이 굉장히 많은데 이 복지 예산 하나로 간다면은 어, 다른 방법으로, 어, 지원하는 게 맞지 않느냐.
음. 예.
임금을 보존한다는 경제 논리에 맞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 맞는다. 그 점 어떻게 보십니까?
네.
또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도 이 최저임금 인상에 세금이 투여되는 건 아주 일시적인 것이다.
네.
일종의 마중물이다. 이런 표현을 하긴 했습니다만 어떻게 보세요?
네, 네. 네, 그 마중물이라는 표현 자체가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 우선은 불안과 충격이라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어쨌건, 어, 가장 그 최근에 많이 십 퍼센트 이상의 인상이 일어나는 것이니까요. 그로 인해서 어, 일시적으로 견디기 힘들어하시는 업종이 분명히 있을 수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당장의 그 충격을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세제 지원이라든지 다양한 형태의 지원을 통해서 보존해 드린다는 이야기거든요.
예.
네, 그렇게 했을 경우에 일단 그 충격 기간이 좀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높아진 임금 대신에 어, 임대료 등에 있어서 조금 완화가 일어나게 되고 또 카드 수수료 등에서 완화가 일어나게 되고 그럼 결국은 그 충격이 크지 않구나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 그 이후에는 이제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우리 경제 패러다임이 바뀌는 시기가 오는 것이죠.
음흠.
그런 그 경제 패러다임이 바뀔 때까지의 과도기, 요 부분을 견뎌내시기 위해서 지원해드리는 마중물입니다.
예. 그 경제 패러다임이 바뀌는 과정을 고려했을 때 금년도의 인상폭은 너무 급격한 것 아니냐라는 우려는 어떻게 보세요?
네, 분명히 그, 그런 우려는 타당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음흠.
그런 우려가 포함된 것이 최저임금위원회에서의 논의이죠. 그래서 특히 사용자 측에서는 그런 우려를 가장 강하게 내, 내놓으셨던 거고, 노동자 대표들은 지금 현재 너무 열악한 상황이다.
네, 네. 그렇죠.
이 최저 시급 가지고는 도저히 생활이 되지 않는다. 그런 이제 논리가 둘이 맞붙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논리 속에서 함께 수기를 거쳐서 나온 절충 아니니까 결국 그런 우려를 우리가 안고 출발을 하지만 어, 그 부분에 대한 해소책이 마련된다라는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결론에 합의에 도달한 것으로 어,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우려되는 부분에 대한 이 보완책은 솔직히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함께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어떻게 보세요?
그런데 그 김상조 위원장이 이제 삼 조를 마중물로 표현했는데 참 그, 그 직책에 따라서 큰 돈을 만치니까 삼 조를 마중물로 표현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
뭐 정부 재정의 삼 조가 좀 그렇게 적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마중물로 삼 조를 생각한다는 삼 조를 넣으면은 어, 저 삼십 조, 삼백 조, 삼천 조가 곧 나올 것이다.
음흠.
이런 전제를 깔고 있는 우리 경제가 오 퍼센트 또 더 이상 성장할 수 있는 전제로 이렇게, 에, 견해를 말씀하셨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오히려 경제 주체의 어떤 도덕적 해이를 불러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우려가 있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
알겠습니다. 자, 두 분 의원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청취자분들의 목소리 직접 전화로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오팔사 번 연결되신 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하시겠어요?
네, 저는 경기도 과천시에 살고 있는 대학생인, 아, 이름도 말씀드릴까요?
뭐, 마음대로 하세요.
아, 네, 손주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네.
<laughs> 예.
네, 손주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요. 어떠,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저는 일단 최저임금 상, 이, 이 정도로 올린 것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이에요.
예.
일단은 가장 큰 이유로는 최저임금을 받는 사람들 중에는 알바를, 하, 알바를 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또, 어, 그 임금 자체가 자기 생계에 큰 영향을 주는 가장들도 꽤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특히 어, 임금, 임금을 산정할 때 우리나라에서는 어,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높게 주려는 것보다는 최저임금보다 오히려 낮게 주는 실정도 더 많, 많기 때문에 이 최저임금 자체를 올리는 것이 일단은 전체 노동자의 삶의 질을 보장하는 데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전화입니다. 팔오팔오 번 연결되신 분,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자기소개해 주시겠어요?
수고하십니다. 저는 전북 장수에 있는 이범권인데요.
예.
예, 이, 이번에 그 최저임금 문제는 뭐 해마다 자꾸 이 문, 논점이 많지만은 최저임금을 인상해서 이렇게 올린다는 것은 이번에 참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이것은 뭐 단, 그 사람이 사람답게 사느냐 못 사느냐.
예.
옛날에 양반 상놈 시대가 있었잖아요.
예.
우리나라는 지금 민주국가입니다.
예.
국민이 주인이고 국민이 참 뭐 주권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이 작년에 촛불 시위도 일어났었고, 이런데 한국처럼 이렇게 빈부격차가 심하고 있는 사람은 돈 주체를 못해서 그 참 여본 드라마, 요새 뭐 드라마 보면은 참지 못할 일들을 상류층에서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것들을 균형을 잡아주는 일이 최저임금제인데, 정말로 이, 물론 이제 영세업자들이 좀 힘들긴 해요.
예.
이제 거기에 대한 보전책, 예, 그것만 마련된다면은 정말로 사람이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최저임금은 올려서 정말로 이, 그러면 또 이게 뭐 아까 마중물이라고도 하던데 이것들이 하나의 그, 그 소비도 진작시키고, 예.
그렇죠. 어. 예. 알겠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선생님 혹시 하시는 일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저도 영세업자예요.
혹시 저 거기 아르바이트생이나 안 씁니까?
그렇지만은 아, 지금 아직은 안 쓰고 있는데 쓰려고 그래요, 저는.
아, 쓰려고 하시는데 갑자기 이렇게 오르면 부담되지 않으시겠어요?
그래도 이제 정부에서 어떤 보전책을 마련해주고 한다면은 뭐, 그리고 사람이 자기만 먹고 살 수 없잖아요.
예.
또 갈라서 먹어야 되죠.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자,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다 이해하시겠지만 저희가 가능한 한 찬반을 골고루 목소리를 청취자분들 이제 연결하려고 노력하는데 오늘은 거의 찬성 일색으로 지금 <laughs> 전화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그분들보다는 일단 환영하시는 목소리가 좀 더 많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분명히 맞는데 백승주 의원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어, 제가 모두에 우리 정치하는 사람이 또 정당이 이렇게 최저임금을 인상하는데 반대하는 게 상당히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은 제가 그런 분위기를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 야당이 또 이런 부분에서 그 낙관적인 시나리오만 안 가고 또, 어, 그 우리 경제에 큰 어려움을 줄 수 있다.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는 것은 귀 기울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정책을 잘 만들어야 되고 부작용을 최소화시키려는 노력을 같이 만들어 가야 되겠죠.
음.
분명히 이 인간답게 살려고 하는 제도가 이나마도 임금도 올려주라고 제도를 만드는데 그 해고당하는 그런 불행한 일은 없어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정부가 정부 보조금이라는 제도 만들었습니다만 여기에 대해서 정부가 우리가 좀 더 그 반대의 목소리도 귀를 기울이면서 어떻게 그렇게 정책을 추진해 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없어야죠. 맞습니다.
이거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정치적으로 자살행위죠. 네.
아까 백승주 의원이 참 적절히 표현해 주신 게 이 최저임금을 올려서 좋은 시나리오도 있지만 나쁜 시나리오도 있을 수 있다.
네, 네. 그럼요. 네.
나쁜 시나리오로 가게 되면 근로자들은 해고당하고 자영업자는 폐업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건 막아야죠.
네.
네.
그리고 지금 현행 제도가 최저임금 심의위원회에서 어쨌든 결정하게 되어 있고 결정하면 내년부터 그게 적기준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후속 대책을 만들어가는 일은 여야 가릴 것 없이 정치권과 정부의 몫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 차제에
네, 네.
음.
그 이게 이제 임금이라는 게 생산성하고 관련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생산성, 물가 이런 부분을 하나 지표를 만들어서 생산성과 지표에 맞게 에, 이 정책적으로 고려해야 될 부분하고 해서 합리적으로 큰 논쟁 없이 가도록 하나의 시스템화 시켜서 우리가 그, 저 국방부 이런 미국과 어떤 방위 분담 협상을 하면은 한 오 년간 저 단년간에서 그 물가에 맞춰서 인상해주는 룰이 있거든요.
그럼요. 예, 예.
이런 부분을 생산성하고 물가 같은 고려해서 그에 좀 더 정책적인 배려해서 가도록 하는 그 시스템화 시키는 것이, 어, 옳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여당에서도 저런 야당의 목소리 경청해서 정책에 반영해야 되겠죠, 당연히.
네. 네, 그렇습니다. 물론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백승주 의원님 말씀 충분히 저는 뭐 공감이 가고요.
음. 예.
저희들이 늘 그런 목소리를 내주셔야만 또 일방적으로 흐르지 않, 않을 수 있고.
어, 엄청난 부담을 하기 때문에 경쟁력이 약화될 것이고 심지어, 어, 중소기업도 직장 폐쇄라든지 그 집단적인 또 해고 이런 문제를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됐을 땐 전체적인 세수가 축소되고 대한민국 경제 체질이 악화될 것이다. 낙관적 시나리오가 있는 것이 아니라 비관적 시나리오에 대해서, 어, 정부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음.
그런 입장에서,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 특히, 어, 정부가 부담을 해서 중소기업자들에게 삼조 원 정도의 정부 보조금을 지급하겠다는 거.
예, 예.
이것은 국회의 동의를 전제로 하거든요.
그렇죠.
국회의 동의가 아직, 어, 물론 동의를 자신하고 있어서 그렇겠지만, 어, 그때가 동의를 못 받으면 어떡할 거예요, 중소기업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그, 어, 뭐, <clears throat> 그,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인간답게 살겠다는 의지를, 그 철학을 몰라서가 아니라 우리 경제에 상당한 어려움을 주, 주기 때문에 좀 포퓰리즘, 즉, 그 어떤 그런 성격이 있는 정책이다. 경제적 문제를 너무 정치공학적으로 푸는, 어, 것이 아닌가 이런 의구심을 또 걱정을 하게 됩니다.
경제 문제를 정치공학으로 풀었다.
그렇죠. 이제 저소득에 해당되는 분들하고 또 중소기업을 또 정치, 정부 보조금을 주사니까 그러한, 물론 기본적으로 그렇겠습니까?
음.
정, 정책을 하는 사람들이, 어, 그러나, 어, 너무 정치적으로, 어, 너무 많이 고려해서 그런 정책을 내, 정치적 해법을 내놨다 이렇게 봅니다.
예. 표창원 의원.
네, 우선 그 늘 변화에는 불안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그런 불안에 대한 제기는 어, 환영하고 함께 수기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다만 모든 정당의 대통령 후보들이 지난 대선에서 다 어, 최저임 시급 일만 원은 공약을 했다는 것이죠.
뭐, 목표 시점은 좀 다릅니다만, 예.
어, 시점은 네, 이천이십 년이냐 이십이 년, 이십이 년이냐의 차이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미국 시애틀시에서 최저임금 급격한 인상 실험을 했습니다. 어, 구 불에서 십사 불까지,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 년까지 이십, 어, 십오 불로 올리기로 확정을 했고요.
예.
그러면서 우려했던, 지금 이제 백승주 의원님이 우려하셨던 부분들에 대한 우려가 똑같이 그쪽에서도 제기가 됐었거든요.
나왔죠? 예.
그런데 이제 유씨 버클리에서, 어, 그 이후에 추적 조사를 해봤더니,
오늘의 주제는 최저임금. 내년 최저임금이 십육 점 사 퍼센트 인상된 칠천오백삼십 원으로 결정이 됐죠. 여기에 대해서 정치권도 반응이 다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추미애 대표는 소득혁명을 향한 획기적 사건이다, 이런 논평을 냈고요. 자유한국당의 정우택 원내대표는 무대책 포퓰리즘이다, 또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최저임금 칠천오백삼십 원. 여러분 전화로는 지역번호 공이 하시고요. 이공육일 팔오팔사 번부터 팔오팔칠 번까지 넉대의 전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의 표창원 의원, 자유한국당의 백승주 의원 오늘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먼저 표창원 의원부터.
네, 어, 네, 잘 됐죠.
잘 됐습니까?
잘 됐고, 특히 최저임금위원회 참가해 주신 사용자 대표, 노동자 대표, 공익 대표분들의 그 노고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물론 각자가 다 불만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려도 있으시고요. 어, 전혀 그런 우려는 현실화되지 않았고요. 그 고용률, 취업률은, 어, 여전히 유지됐고 실업률 삼, 삼 퍼센트 내로 유지가 됐고요. 그리고 모든 그 근로자들의 인, 어, 임금이 인상됨으로 인해서 오히려 선순환효과, 어, 소비의 진작, 내수 진작 효과가 나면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그 수입이 오히려 증대되는 이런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음흠.
그래서 우리도 좀 뭐 시애틀은 작은 하나의 도시이긴 하지만, 어, 국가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선순환 효과를 좀 기대하시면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말씀하세요.
그, 저는 구미를 지역구로 두고 있습니다.
백승주 의원. 네.
그 지역구의 절반 정도는 근로자이고요. 절반 정도는 자영업자들입니다.
음흠.
제가 매주 내려가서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한테 만나고 이야기를 들으면은 뭐 조그만 커피숍이라든지 레스토랑, 식당 운영하는 분들이 이 최저임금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남의 식구 그렇게 다른 사람을 고용해서 일할 수가 없다.
네, 네.
자녀하고 부인하고 일할 수밖에 없고 비싼 여러 가지 임대료 문제라든지 하고 나면 진짜 남는 게 없다. 그것은 어느 정도 버느냐 물어.
하지만 어쨌든 각 경제 주체들이 서로 입장을 충분히 내놓고 결국은 조금씩 양보하는 합의의 정신으로 도출하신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후에 좀 후속 조치, 어, 좀 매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백승주 의원, 어떻게 보세요?
예, 그 어려운, 경제적 어려운 분들에게 인간다운 삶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임금비를 올려주자는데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여기서 비판하는 데는 굉장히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더구나 정치하는 사람들, 정당의 입장에서는 그 최저임금을 받는 분들로부터도 반대하기 힘들고요.
예, 예.
또 이 고용의 어려움을 겪을 거라는 중소기업까지도 정부가 보조금 준다는데 해결책 같이 내나기 좀 반대하고 비판하기가 어렵습니다만, 그러나 대한민국의 경제를 생각할 때 걱정되는 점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예.
어쨌든 이, 이 최저임금을 올림으로써 한 십사조 정도가 이제 기업주들, 중소기업주나 자영업자가 부담해야 되는 정부가 한 삼조 정도 부담을 합니다. 어, 그런 점에서 이, 어, 자영업자나 중소기업자들이 상당히 그